저 새끼 또 뭐야? 들어가 볼까? 너 뭐 올린 거야? 와! 야, 이 씨, 너 나가! 유! 붐? 야, 누르지 마. 저거 아니야, 저거 안 돼. 들어가니까 흑인이 야추 까고 흔들고 아니 이거 스파이더맨 이번에 개봉하잖아요? 이 장면이었거든요? 요 흑인 친구가 얘를 좋아해가지고 얘 얼굴이 이렇게 그림이 있어. 근데 이게 약간 좀 밈처럼 퍼져가지고 여기 이제 막 뭐 다른 그림이 들어가는, 야짤 들어가는 약간 그런 외국 밈이 있었단 말이야. 그 넘기면서 봤거든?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을 내가 못 본 거야. 어? 별거 없네? 하고 보여주려고 했는데 그 밈이 기억이 나는 거야. 어, 잠깐만. 혹시? 뒤에 돌아보니까 갑자기 흑인이 치는 그런 영상이 보자마자 저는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. 아, 나 그 새끼 표정도 기억나. 아헤가오 하고 있더라고. 안 되겠다. 지금부터 봇 다 숙청할게요. 안 내보내고 있었는데 귀찮아서. 나가 니네. 그냥. 너 사람이야? 그래, 너 사람이구나. 나가 이 야. 너 나가. 얘는 냅둘까? 잠깐만. 아, 얘는 착한 애야. 내가 봤어. 뭘 봤어 이년이. 아니 뭐 별거 안 봤어요. 봇새끼들 다 쳐내. 뭐야 이거 사람이요? 봇 아닙니다. 컴퓨터 끄지 않고 생활에서 돌고 돌아 항상 접속했어요. 본질 있는 보기입니다. 그렇다는데요. 자, 3초 이내로 대답 안 합시 밴합니다. 1, 3, 나가. 닥쳐, 넌 봇이야. 뭐야 이거 사람이요? 오케이, 봇 아님. 채팅 한 번도 안 치자가 목에 칼 들이밀자마자 봇 아님. 아, 마음에 든다. 근데 잠깐만요. 일단 이거 친구한테 공유 좀 하고 올게요. 나 혼자 보긴 좀 그러니까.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지. 나눠야지. 어? 반드시 나눠야지. 오늘 방송에서 외국인이 링크 뿌렸는데 와, 개쩐다.